차량을 선택하는 기준은 사람마다 모두 다른데요. 특정 모델에 꽂혀서 그 차만 선호하는 경우도 있고 캠핑이나 레저 등 개인 목적에 따라서 혹은 일상적인 운행에서의 안전성, 편리성 등의 다양한 이유로 차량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런 기준들을 골고루 만족시키며 꾸준한 사랑을 받은 모델은 벤츠 GLC 이십디 모델 아닐까 싶습니다. 지엘이 trim에는 유종에 따라 크게 가솔린과 디젤로 구분이 되며 가솔린에는 세부적으로 일반형과 쿠페, 그리고 고성능의 에이엠지 버전이 있습니다. 벤츠 GLC 이십디 가격은 메르세데스의 C클래스에 속하는 에스유브이 중 유일한 디젤 엔진이며 가솔린 이 점 영 에이엠지 라인보다 천만 원 정도 저렴하죠. 원래부터 인기가 많았던 모델인데 작년에 full change 되어 돌아오면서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십에서 삼십 대 젊은 분들이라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대상이며 비록 팔천만 원을 육박하는 가격을 가지고 있지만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을 받는다면 좀 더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벤츠 GLC 이십디 리스 견적 살펴볼까요? 현재 십일월 이십오 년식 벤츠 GLC 이십디 리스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사백만 원 진행하고 있으며 초기 비용 없이 삼십육 개월부터 육십 개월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무보증 무선납 육십 개월 계약 기준 월 구십오만 원대 이용 가능하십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하지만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상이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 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 주시고 수입 및 국산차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털 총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어 타사 견적 비교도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일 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락 박팀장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